오유, 잡았네. 돌아, 여기다 넣어, 여기다. 또 잡게.
잡은 건 안 주는 거야.
잡은 거 다시 놔줘.
놔줘?
그래, 놔줘야지. 야, 야, 아이고, 보자.
아, 놓쳤네, 놓쳤어.
놔준겨?
아, 놔줬죠.
그래요. 아이고.
쬐깐해가지고.
복 받을겨, 놔주고, 염병하네. 오! 와, 닐이, 어우, 꽤 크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닐이 안 감겨. <laughs> 낚싯대를 들어요. 감지 말고. 그렇죠. 더 들어, 더, 더, 더. 오케이, 오케이. 요, 첫수 하셨네. 예. 야,
다 들어가고 안 떨어져.
우럭 김밥에.
터졌어. 김밥 옆구리 터졌네.
이게 진짜지. 형님 많이 드세요.
김치는 왜 이렇게
네, 형님.
많이 잡수요.
잘 먹겠습니다. 우와.